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원도 산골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상음도 보이고 농촌에 해당되는 뭐 벼도 보이고 집도 보이네요. 특이한 집 한 채 볼게요. 어, 날씨가 엄청 더워요. 예, 이 집 좀 보세요. 낡은 집, 깨끗한 집 보는 재미도 있지만은 낡은 집 보는 재미가 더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. 세월 구경이죠. 와, 이 시멘트 바닥에서 자라난 이 뭐야, 무슨 나무인지 풀인지. 이 집이나 한번 자세히 보죠. 예, 이게 옛날엔 뚜껑이 없었을 때는 초가집이 초가집인데 초가집에 이런 식으로 아파트 스타일의 이런 샤시를 해놓으니까 참 풍경이 인상적이죠. 이게 집 보는 재미예요. 말 그대로 짬뽕이죠. 웃기는 짬뽕, 이것저것 스타일을 섞어놓은. 예, 이렇게 풍경 좋은 데 있어요. 여기도 지금 약간 야산 중턱이고 저 멀리 구름이 산에 걸쳐져 있네요. 이 집은 당연히 뭐 보시다시피 빈집이에요. 아까 옆에서 봐서 작아 보이지 실제로 옆 측면에서 보니까 규모가 좀 꽤 되죠. 평수는 그래도 한 이십오 평은 될 것 같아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